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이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예, 제가 한동안 좀 유튜브를 좀 쉬었는데요. 아, 제가 좀 직업이 학원 강사인데 학원 일에 너무 좀 바쁘다 보니까 업로드를 많이 못했네요. 그래서 우리 학원 학생들마저도 저한테 좀 빨리 좀 올려달라고, 왜 이렇게 안 올리냐고 선생님. <laughs> 그 제가 아, 이렇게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좀 너무 그동안 좀 오랫동안 쉬어서 죄송하고요. 지금부터는 빠지지 않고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아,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도 좀 궁금한 사항 있거나 저한테 좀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면 많이 좀 어, 리플 좀 달아주시고 코멘트 좀 달아주십시오. 예. 오늘부터는 여러분 이제 처음부터 다 맨날 했던 제 강의 어, 생활 영어에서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Restart예요. 근데 좀 더 그때보다는 more specific, 좀 더 구체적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좀 더 좀 자세하고 좀 굵게 좀 더 전문적으로 나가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고요. 여러분이 미국 뉴욕이나 뭐 호주 시드니나 영국 런던에 가셔서 길거리에서 누구 만났을 때 쓸 수 있는 가장 최신판 이천이십삼 년 표현, 오케이? <laughs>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이럴 때 최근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외우셔갖고 본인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오늘, 오늘은 greetings, greetings, 인사말인데요. 자, 두 가지 표현을 우리가 비교해 볼 텐데요. 첫 번째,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있고요. How are you going 있어요. 자, 따라해보죠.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자, 따라해보세요. How are you going? How are you going? 자, 차이가 뭐냐면 How are you doing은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학교 다닐 때 배웠던 How are you 있죠? 그 How are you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How are you는 How are you doing을 줄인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표현입니다. 그런데 How are you going은 인사말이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교통수단을 묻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how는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법으로 are you going? 거기에 갑니까? 즉, 무엇을 타고 갈 거예요? 거기에 무엇을 타고 갈 겁니까? 교통수단 묻는 거죠. 그래서 how are you going? How are you going? 거기 어떻게 가요? 하잖아요. 만약에 버스로 타면, 버스로 가면 by bus, 택시로 가면 by taxi, 지하철로 가면 by subway. 전치사 by를 쓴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 두 번째 situation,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 자, 아까 질문의 첫 번째 표현에서 우리가 How are you doing 했죠? 안녕하세요. How are you doing? 안녕하세요. 잘 지내요? How are, 잘 지내닙니까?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그렇죠? 인사했죠? 그러면 잘 지내면 뭐라 그래요? 자, 최고예요부터 최악에까지 제가 쫙 보겠습니다. 최고예요부터 최악이에요까지 쭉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최고예요 하면 영어로 couldn't be better. 뭐라고요? Couldn't be better 합니다. 따라해보죠. Couldn't be better.
Couldn't be better. Couldn't be better. Better가 뭐예요? 형용사 good의 비교급이죠. Good은 원급이라고 그래서 그냥 좋은. Better 그러면 비교급이 돼서 더 좋은. Best 그러면 최상급이라고 해서 최고의. 그래서 외울 때 good, better, best. 어떻게 외운다? Good, better, best. 이렇게 외우죠. Good은 좋은, better 더 좋은, best 가장 좋은. 자, 그러면 couldn't be better가 뭐예요? Couldn't 뭐뭐 할 수 없다. Couldn't be better 그래서 이상 좋을 수 없다는 거죠. 최고예요. 뭐 이렇게 어떤 자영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이렇게 경기가 좋을 수 없어. 최고야. Couldn't be better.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좀 이제 힘들어져 갖고 버티고 있어요. 아, 고만고만 버티고 있습니다. 영어로 뭐라 할까요? Hanging in there. 뭐라고요? Hanging in there. 따라해보죠. Hanging in there. Hanging in there. 자, hanging을 그냥 ing 빼고요. hang으로 할 수도 있어요. Hang in there. 똑같아요. 자, hanging in there 또는 hang in there 그러면 버티고 있어요. 그냥 하, 고만고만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 점점 더 안 좋아집니다. 아, 그다지 안 좋아요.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영어로 뭐라 할까요? Not so good. 뭐라고요? Not so good. Not so good. 그럼 뭐다? 그다지 좋지 않아요. 자, 이제 최악입니다. 코로나 끝나고, 아니, 코로나 기간 동안 자영업자들 되게 힘들었죠? 손님이 없어요. 최악이에요. 장사를 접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랬을 때 쓰는 표현 영어로 couldn't be any worse라고 그래요. 뭐라고 한다? Couldn't be any worse. Any를 빼고 그냥 couldn't be worse도 똑같은데 아까 제일 좋았던 게 뭐였죠? Couldn't be better. 그거의 반대말이 couldn't be worse. 거기에 any 붙여갖고 강조하는 거죠. Couldn't be any worse. 따라합니다. Couldn't be any worse. Couldn't be any worse. Couldn't be any worse. 그럼 뭐예요? 최악이에요. 최악이에요. 그럼 여러분 나쁘다가 뭐예요? 형용사로 나쁘다 그러면 bad죠. B A D, bad. 그럼 더 나쁜 거는 worse. 제, 제일 안 좋은 거 최악은 worst. 그래서 bad, worse, worst. 아까 좋은은 뭐였죠? Good, better, best. 나쁜은 bad, worse, worst. 이렇게 외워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가 완전 바뀌면서 비교되는 거를 불규칙 변화라고 그래요. 불규칙 변화. 자, 그래서 뭐 나중에 또 배우기로 하고, 자, 오늘 두 가지 표현 배웠습니다. 자, 세 번째 표현. What's up? 보겠습니다. What's up? 그러면 무슨 일이에요? 이 뜻인데, 무슨 일 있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까 조심하셔야 할 게, How are you doing은 안녕하세요. 그래서 답을 뭐 어떻게 하죠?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던 fine, thank you 하든지, 방금 배웠던 couldn't be worse, couldn't be better 하든지 하면 되는데, What's up은요, 무슨 일 있어요? 그 뜻입니다. 그래서 What's up 했을 때 fine, thank you 한다든지, 뭐 couldn't be better 이렇게 하면 안 돼요. What's up 하면요, 답을 어떻게 해야 된다? 별일 없어요. Nothing much. 뭐라고요? Nothing much 또는 nothing special 해야 됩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런데 What's up 말고도 뭐가 또 있냐면요. What's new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런 표현도 있어요. What's cooking? What's cooking은 너 지금 뭐 요리하냐 그 뜻이 아니라 이때 cooking은 happening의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 있니? 그래서 What's up? What's new? What's cooking? 하나 더 추가하자면 What's happening? What's happening? 다 무슨 일 있어 이 뜻입니다. 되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저도 해외에서 유학할 때 제 또래 젊은 친구들이 저한테 인사할 때 많이 쓰던 표현이 이거예요. 자, 자 마지막 사 번. 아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어? 오늘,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했을 때 뭐라고 할까요, 영어로? 자, You look so down. 그럽니다. 첫 번째, You look so down. 따라해보죠. You look so down. You look so down. 무슨 말이다? 너 다운돼 보인다. 우리말도 다운돼 보인다 하죠. 근데 왜 그 좀 몸에 좀 생기가 없어 보인다 할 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생기가 spirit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You look out of spirits. 뭐라고요? You look out of spirits. 따라해보죠. You look out of spirits. You look out of spirits. 자, you look so down. You look out of spirits. 또 하나 있습니다. You look under the weather. 뭐라고요? You look under the weather. 자, under the weather. 날씨 밑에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관용 표현은 그 자체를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뭐 토익이나 뭐 토플 엘씨 또는 텝스 이런 시험이 많이 나오는 관용 표현입니다. You look under the weather. You look under the weather. 그러면 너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인사말 배웠는데요. 자꾸 자꾸 외우셔야 됩니다. 하여튼 영어에서 이런 말 있죠. Practice makes you perfect. 연습만 여러분을 완벽하게 만든다. 열심히 하셔갖고 영어의 달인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